영국의 싱크탱크 레가툼 연구소에서는 매년 경제, 공공행정, 교육, 안전, 자연환경 등 다양한 항목을 평가해 세계 번영지수를 발표하고 있는데, 최근 영국 방송사 BBC에서 2019 세계 번영지수를 바탕으로 10대 건강국가로 선정된 나라들이 이번 사태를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전격 비교했습니다. 10대 건강국가에는 일본과 한국도 포함되는데 각각 2위와 4위에 올라 보건의료 체계 부분에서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BBC에서도 일본과 한국 이 두 이웃나라의 이번 사태 대처에 주목하여 비교 분석 결과를 보도하였는데 조금 이상한 부분들이 있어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BBC는 일본의 감염 확산 대응에 대해 초기의 성공적인 관리로 전 세계적인 칭찬을 받았지만 최근 감염 확산으로 인해 아베 신조 총리가 긴급 사태를 선언했다. 락다운을 강제로 시행하진 않았는데 이는 초기 단계에서 이번 사태 관리가 가능한 국가 의료 시스템의 영향이 크다. 검사에 있어서 중증도가 적절하게 분리돼 심각하지 않은 경우에는 보건소를 방문해 CT 촬영으로 신속하게 진단할 수 있다. 많은 일본인들은 이미 겨울과 봄에 마스크를 착용했기 때문에 아직 확산이 심하지 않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BBC의 보도는 마치 지금 살고 있는 세계와는 전혀 다른 세상에서 온 것처럼 이해할 수 없는 말들이 이어지고 있어 충격을 주었습니다. 심지어 일본 내부에서도 현 일본 정부의 대처에 대해 크게 비판하고 있는 상황인데 말이죠. 한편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BBC의 평가가 완전히 잘못됐다고 마치 증명이라도 하듯이 여러 일본 언론에서 일본 의료체계 붕괴의 사례를 잇따라 보도했습니다. 지난 21일 산케이 신문은 최근 보건소의 업무 과중으로 인해 심각한 경우 검사를 받고 그 결과를 기다리다가 상태가 더 악화돼 사망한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NHK 역시 도쿄도 내에 많은 보건소에서 검사를 받는데 약 4, 5일, 검사 결과가 나오는데 또 일주일이 더 걸려 검사를 받고 그 결과를 알기 위해서는 10일이 넘게 걸리는 경우가 허다하다고 보도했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의 경우 도쿄에서 탈수 증상 등의 고통을 호소하는 남성이 구급차에 실려 한 병원으로 이송됐는데 CT 촬영 결과 폐렴 증상이 확인됐으나 이번 사태 감염 여부가 불확실하다며 병원 측에서 받아주지 않은 사례를 소개하며 일본 의료체계의 부실한 부분을 조명하였습니다. 일본 언론 외에도 일본의 의료체계에 대해 경고를 하고 있는 이가 있으니 바로 나카무라 유스케 교수입니다. 유스케 교수는 미국 시카고대 명예교수로 게놈 의료 분야에서 세계 1인자로 꼽히는 인물이죠. 유스케 교수는 도쿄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일본은 검사 범위를 축소해 감염 확산이 심해져 의료체계의 붕괴가 일어나고 있다. 일본의 대책은 진실을 알려고 하는 노력과 과학적 분석이 부족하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현재 일본 상황에 대한 심각한 경고와 함께 지난 2월에 발생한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사건에 대해 과학적 분석이 아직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비판하는 취지로 분석됩니다. 참고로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사건은 지난 2월 대형 크루즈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호에서 712명의 감염자가 발생한 것인데 최근 일본에 정박하고 있는 또 다른 크루즈선에서 확진자가 발생해 집단 감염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배는 현재 나가사키현에 정박 중인 이탈리아 선적 대형 유람선 코스타 아틀란티카호로 수리를 위해 입항한 것이기에 승객은 없고 승무원 623명 전원이 선내에 격리 조치된 상태입니다. 이 중 4명이 발열 증세를 보여 검사를 받았고 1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밀접 접촉자는 56명에 달한다고 전해졌는데, 여기서 잘못하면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호의 악몽이 재현될 수 있어 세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 영상들에서 빨아서 쓸 수 있도록 만들어진 아베노 마스크가 성인이 착용하기엔 너무 작은데 빨면 더 작아지는 문제가 있어 실효성이 매우 낮다고 소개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최근에 임산부들에게 배포된 마스크에서 벌레, 오염물질 등이 발견되는가 하면 일부 마스크는 변색돼 도저히 착용이 불가능할 정도라고 합니다. 지난 21일 NHK의 보도에 의하면 후생노동성은 지난 14일부터 임산부들에게 먼저 배포된 마스크에 결함이 있는 것을 인정하고 긴급 회수하여 분석할 예정이고 마스크 배포는 일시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사용하기 불편한데 더럽기까지 하면 누가 이 마스크를 착용하려고 할까요? 긴급 사태를 선언한 지 벌써 2주가 지난 지금 아베 정부가 야심차게 준비했던 사람 간의 접촉을 80% 차단하겠다는 계획은 어떻게 됐을까요? 일본에서 확진자가 급증하여 어느덧 1만 명을 돌파하더니 아직도 확산세가 꺾이지 않은 상황을 생각해보면 바로 답이 나오죠. 뿐만 아니라 평소에 일본에서 전해지는 소식들이 벚꽃놀이, 마트, 책방, 놀이터 등에 인파가 몰렸다는 것들로 사회적 거리두기에 역행하고 있으니 감염 확산세 둔화는 먼 나라의 이야기가 됐습니다. 이에 일본 정부는 지난 16일 긴급사태 선언 발령 지역을 전국으로 확대했고, 이어서 아베 총리는 지난 20일 정책간담회에서 감염증 영향이 장기화돼 모든 국민이 어려운 상황이고 장기전도 예상된다고 언급하여 조만간 긴급사태 선언 발령 기한을 연장하고 대처를 강화하는 방안을 검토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일본은 곧 골든위크를 맞이하죠. 5월 2일 토요일, 5월 3일 일요일 및 헌법 기념일, 5월 4일 녹색의 날, 5월 5일 어린이날, 5월 6일 대체공휴일, 이렇게 5일간의 대형 연휴가 다가오고 있는데 이 기간에 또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킹이었습니다.
지난 9월 27일 여배우 다케우치 유코의 사망 소식은 많은 사람을 충격에 빠뜨렸다. 일본을 대표하는 배우였던 그는 영화 지금 만나러 갑니다 등으로 한국에도 잘 알려진 배우다. 1995년 광고로 데뷔한 그는 2002년 방영된 드라마 런치의 여왕의 주연을 맡아 스타덤에 올랐고, 이후 몇 차례나 일본 아카데미상 여우주연상을 받으며 연기력까지 증명받은 배우였다. 지금 만나러 갑니다에서 만난 상대 배우와 결혼해 2005년 첫 아이를 얻었지만 2008년 이혼했고 지난해 초 재혼했다. 올해 1월에 둘째 아이를 출산하기도 했다. 출산 후 겨우 8개월 만에 전해진 비보였다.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지만 경찰은 현장 상황을 바탕으로 자살이라고 판정했다.
최근 일본 연예계에서 자살 사례가 부쩍 자주 보도되고 있다. 두 달 전에는 인기 배우 미우라 하루마의 자살 소식이 전해졌다. 아역 배우로 활동을 시작해 2007년 한국에서도 인기를 끌었던 영화 연공의 남자 주인공을 맡으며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렸고 많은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하며 연기력도 인정받은 배우였다. 영화 개봉을 앞두고 있었고 드라마도 한창 촬영 중이었던 30세 젊은 배우의 자살 소식에 많은 사람이 놀랄 수밖에 없었다. 가정폭력, 육아 고민, 코로나로 더 심각해져 원로 배우 후지키 다카시도 자살로 생을 마감했다. 9월 20일 숨진 채 발견된 그는 배우로서 계속해 나갈 자신이 없다는 유서를 남겼다고 전해진다. 소속사에 따르면 3월 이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일이 줄어든 데다 80세라는 연령도 있어 외출도 피해왔다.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았던 것 같다며 코로나19의 영향이 있었던 것으로 보고 있다. 이외에도 배우 아시나 세이, 가수 스노, 마이사 등의 극단적 선택도 계속해서 보도되고 있다. 일본 연예인의 경우 일정한 급료를 받는 급료제 또는 성과급제로 계약한다. 다케우치 유코와 아시나 세이의 경우 급료제에서 성과급제로 바뀌었다고 한다. 물론 성과급의 경우 단가가 높은 광고를 계약하거나 다수의 드라마, 영화에 출연할 경우에는 더 좋은 조건이지만 코로나19로 일본 연예계 사정도 나빠졌고 이후 계약과 수입에 대한 불안이 커졌을 가능성이 크다고 한다. 긴급사태가 선언된 기간이었던 지난 5월에도 유명인의 자살로 떠들썩했었다. 유명 리얼리티 프로그램인 테라스 하우스에 출연하던 프로레슬러 기무라 하나가 자살하면서 프로그램 방영이 중단됐다. 자살 원인으로는 인터넷상의 무분별한 악성 댓글이 꼽힌다. 방송에서 기무라 하나는 다른 출연자와 갈등을 일으켰는데 그 태도를 비난하는 악의적 댓글들로 괴로워했다고 전해진다. 그러나 코로나19로 촬영이 중단되고 악플에 대한 고민이나 괴로움을 나눌 상대도 없이 고립돼 극단적 선택을 했다는 분석도 있다. 유명인의 자살은 사회적 파장이 크다. 실제로 다케우치 유코의 사망 소식이 전해진 이후에는 자살과 관련한 상담 요청이 급격히 늘어났다. SNS로 무료 상담을 하는 도쿄의 한 NPO의 경우 하루 평균 300건 정도였던 상담 액세스가 다케우치 유코 사망 당일에는 1,400건, 그 다음 날에는 1,800건에 달했다. 그리고 8월부터 꾸준히 늘어나고 있던 상담 건수는 줄어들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다. 10월 27일 일본 정부는 2020년판 자살 대책 백서를 가기 결정했다. 2019년 자살자 수는 2만 169명으로 전년에 비해 671명 줄어 10년 연속 감소세를 보이고 있다.
후생노동성은 지난 10년여 동안 경기가 호조를 보여 경제나 생활 문제로 의한 자살이 줄어든 것이 그 원인이라고 분석했다. 자살 대책 기본법을 제정하는 등 자살 예방을 위해 힘써온 일본 정부의 노력이 빛을 발했기 때문이기도 하다. 그러나 2020년의 사정은 사뭇 다르다. 그동안의 노력이 물거품이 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 올 1월부터 6월까지 자살자 수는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이었지만 7월 이후에는 늘어나고 있다. 8월 자살자 수는 1,854명으로 작년에 비해 251명 늘어났다. 젊은 여성층의 경우는 더 심각하다. 8월 남성 자살자 수는 작년 같은 달에 비해 10%가 증가한 데 비해 여성은 45%나 늘어났고 30대 이하 여성은 193명으로 지난해 8월에 비해 74%나 늘었다. 10대는 3.6배나 증가했다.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난 만큼 가족 관계에서 문제가 생기기 쉽고 주위 사람과 만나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다. 또 다른 분석에 의하면 동거인이 있는 여성, 직업이 없는 여성의 자살이 많은데 이는 가정폭력이나 육아 고민이 코로나19 사태로 심각해졌기 때문이다. 실제로 긴급사태가 선언된 4월 이후 일하던 바가 문을 닫아 생계가 어렵다, 일자리를 잃은 동거인으로부터 학대를 당하고 있다 등의 상담 전화가 늘어났다고 한다. 10대 여성의 경우에도 가정 문제다. 가정폭력에 시달리거나 부모가 신종 코로나 감염 예방에 신경질적인 태도로 대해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많다고 한다. 또 유명인의 자살에 영향을 많이 받는 계층이기도 하다. 자영업자의 자살, 연말에 늘어날 위험 경고. 일본 경시청이 발표한 9월의 자살자 수는 1,805명으로 8월과 크게 다르지 않다. 작년 같은 시기와 비교하면 8.6%나 늘어난 수치다. 음식점 경영자나 자영업자의 자살이 연말에 늘어날 위험도 경고하고 있다. 10월 28일 현재 일본에서 코로나19로 사망한 사람은 1,732명이다. 하지만 올해 일본 내 자살자 수는 9월까지 총 14,974명이다. 작년까지 꾸준히